안녕하세요. 잠실 서울비뇨기과 장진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요로결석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요로결석이라는 거는 우리 요로에 돌이 생기는 겁니다. 양쪽에 콩팥, 요관, 방광, 남자들은 전립선, 여성분들은 여기서부터는 없겠죠. 그 밑에 요도, 소변이 이렇게 내려오는 길을 요로라고 합니다. 이런데 돌이 생기는 게 요로결석이거든요. 신장에 있는 돌을 신장결석, 요관에 있는 돌을 요관결석, 방광으로 내려오면 방광결석, 이 세 종류의 돌을 다 통틀어서 한자로 오줌 요자에 길 로자를 써서 오줌이 내려오는 길에 돌이 생기는 것을 요로결석이라고 합니다. 모든 돌은 콩팥, 신장에서부터 처음에 생기기 시작을 하고, 생기는 요인은 다양하지만 대개는 유전성 또는 체질이 가장 큰 요인을 차지하고, 후천적인 요인으로는 수분 섭취를 덜 하거나 맵고 짜게 드시는 식습관이 있거나 한 경우에 잘 생기곤 합니다. 돌이 신장에 처음 생겼을 때는 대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고요. 건강검진에서 우연히 발견되거나 모르고 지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이 신장에 한번 돌이 생기면은 이 돌은 세월이 지나면서 사이즈가 제자리에서 커지거나 또는 소변하고 함께 떼굴떼굴떼굴 요관으로 굴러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신장결석이 요관결석이 되는 건데요. 이 요관에 돌이 내려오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응급상황, 대굴대굴 구를 정도로 아픈 통증, 뭐 지옥문까지 갔다 왔다, 뭐 응급실 가시는 요로결석은 대개 요관에 돌이 있는 겨-, 경우입니다. 왜 이게 응급이냐면은 이 요관이라는 그 구조는 아주 가느다란 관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직경, 내경이 한 삼, 사 밀리미터 정도, 상부 요관의 경우에는 삼, 사 밀리미터 정도가 되고, 아래로 내려오면은 좁아져서 일, 이 밀리미터로 좁아지는 구역이 있습니다. 요관에서 방광으로 내려가는 정션 부위가 되겠는데요. 그래서 돌이 한 사 밀리미터 이상 크기가 되면은 내려오다가 걸리기 십상입니다. 돌이 요관 내에 딱 스턱이 돼서 걸리게 되면은 오줌이 내려오질 못하고 역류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오줌이라는 거는 신장에서부터 요관, 방광, 또 요도를 통해서 원웨이로 일방통행으로 빠져나가야 되는데, 돌이 길을 막아버리면은 배관이 막히니까, 하수관이 막히니까 역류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신장이 붓기 시작을 하는 거죠. 소변은 계속 만들어지는데 빠질 구멍은 없고 내부 압력이 점점 점점 세지게 됩니다. 이 증가된 팽창된 압력으로 인해서 우리가 통증을 느끼게 되고, 어, 이 신장 부위가 제일 많이 붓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수신증이라고 하거든요. 물이 가득 차는 거를. 그래서 옆구리 통증을 느끼게 되는 거죠. 이 우리 콩팥의 위치는 우리 등 쪽 면에 뒤쪽에 갈빗대 밑에 쏙 들어간 데에 양쪽 신장이 좌우에 하나씩 있는 겁니다. 여기에 압력이 팽창해서 통증을 느끼니까 요로결석이 왔을 때는 옆구리를 쳐보게 되는 거죠. 양쪽을. 그러면 퉁퉁 올리면서 심하게 센 통증을 느끼시게 됩니다. 이게 이제 응급실을 가게 되는 가장 큰 요인인 통증이고요. 그래서 가장 흔한 증상이 옆구리 통증, 그리고 돌이 아래쪽에 있는 경우에는 앞쪽 아랫배 쪽으로 요관이 주행하기 때문에 한쪽 옆구리 통증에서 시작해서 앞쪽 아랫배 쪽으로 내려오는 심한 통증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증상으로는 혈뇨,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거죠. 대개는 육안적 혈뇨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혈뇨 역시 이 팽창된 부위에서 수압이 계속 그 결석을 압력을 행사하겠죠. 근데 요관에 돌이 걸려 있기 때문에 돌이 자꾸 요관벽을 찌르고 부대끼고 하면서 생체이가 나면서 요관벽에서부터 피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로 구역질, 구토, 소화장애 같은 어떤 위장관 불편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어, 결석 때문에 그 구토나 구역질이 있어서 꼭 장염으로 오인하시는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왜 구토가 오냐면은 결석이 걸리면은 통증이 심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통각을 느끼게 하는 어떤 감각신경이 자극이 돼서 우리가 통증을 느끼는 건데, 이 감각신경의 주행 경로하고 위장관의 운동을 지배하는 운동신경의 주행 경로의 그 코스가 뭐 일치 또는 가깝게 위치하기 때문에 위장관 장애나 구역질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 거고요. 요게 이제 결석의 삼 대 증상입니다. 아프고 피나고 구역질 나고, 그리고 돌이 맨 끝쪽에 걸리시는 분들이 제일 많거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밑으로 내려가서 방광으로 들어가는 정션 부위가 제일 좁습니다. 일, 이 밀리미터 정도로 좁아지는 구역인데 여기에는 작은 돌도 걸렸다 내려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조금 큰 돌도 위에서 어떻게 어떻게 내려오더라도 하부 요관에는 꼭 걸렸다가 내려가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돌이 맨 끝, 끝, 끝쪽에 이제 내려오면은 방광벽을 좀 찌르면서 방광 자극 증상 같은 게 잘 나타납니다. 뭐 그래서 하부 요관 결석의 증상으로는 위에 세 가지에 추가적으로 잔뇨감을 심하게 느끼시는 분도 있고, 빈뇨, 소변을 자주 보는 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음경 또는 제일 요도 끝쪽 통증을 느끼시거나 뭐 남성분들의 경우에는 고환 쪽 통증을 느끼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요로결석의 증상이고요. 어, 요로결석으로 인한 통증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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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합니다. 거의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삼 대 통증의 하나라고 보죠. 여성분들이 출산하실 때 느끼는 산통, 그리고 뭐 대상포진이 왔을 때 느끼는 통증, 심한 치통, 이런 것과 더불어서 요로결석은 이보다 더 심하거나 최소한 이에 버금가는 극심한 통증입니다. 어, 그리고 통증이 아팠다 안 아팠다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통증이 생기는 여-, 원인은 그 결석 자체보다도 결석이 소변의 흐름을 막아서 압력이 심해지면은 통증을 느끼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수압이 가득 찼을 때는 극심한 통증을 느꼈다가 또 우리가 많이 운동을 하거나 좀 물을 많이 드시거나 하면은 물이 빠지면서 신장 쪽의 압력이 줄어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팠다 안 아팠다, 아팠다 안 아팠다, 증상이 있다 없다 하는 통증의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